마태복음 16장 16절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고백, 일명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 불리는 말씀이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나옵니다. 이 고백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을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질문에 베드로가 했던 대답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시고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습니다. 근데 그 길 중간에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데를 지나가신 거예요. 근데 이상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스라엘의 지도를 이렇게 길게 보면 저쪽 창문에 지금 지도가 붙어 있는데 지도를 보면 저 위에 조그만 호수 같은 게 혹시 보이시나요? 밑에 긴 호수는 사해고 위에 조그만 호수 같은 거는 갈릴리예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하시다가 예루살렘은 저 밑에 사해쯤 있는 그 옆에 그 비슷한 위치쯤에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러 가실 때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그냥 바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그죠? 갈릴리 옆에서 저 사해에 있는 쪽으로 요단강 길을 지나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가이사랴 빌립보는 어디 있냐면 저기 위에 있는 그 갈릴리 호수보다 더 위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거의 북쪽 끝에쯤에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는데 이렇게 내려오지 않으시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을 일부러 위로 거쳐서 이렇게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특별한 이유가 있으셔서, 목적이 있으셔서 일부러 거기를 지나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가이사랴 빌립보를 가셨을까? 가이사랴 빌립보는 당시 이스라엘을 나눠서 다스리던 분봉왕 헤롯 빌립이 다스리던 곳의 시골 마을이었어요. 그런데 로마 황제를 위해서 그것을 계획도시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서 거기를 계획도시로 만듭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 로마 황제인 카이사르를 붙여서 가이사랴, 그리고 자신의 이름인 빌립을 붙여서 빌립보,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으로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로마 황제를 위한 도시, 로마 황제의 이름이 붙은 도시라면 그에 걸맞는 조건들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는 로마 황제의 위용에 걸맞는 규모와 크기를 갖춰야 했어요.
또 하나는 그 도시의 중심이자 가장 높은 곳에 좋은 위치에 황제를 위한 신전, 다신전이라고 불리는 그 황제를 위한 신전이 자리 잡고 있어야 했어요. 당시 로마 황제는 이 땅에서 다스리는 실질적인 신으로 군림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를 위한 신전이 있는 도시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제 이름이 붙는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그만한 규모의 어떤 크기를 자랑하고 위용을 자랑하는 그러한 계획 도시로, 그리고 그 도시의 가장 높은 자리 좋은 위치에 황제를 위한 다신전을 갖추는 그러한 도시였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을 때 이 도시는 이 두 조건을 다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 도시 한가운데 큰 규모와 위용을 자랑하면서 황제를 위한 다신전이 자리하고 있는 그 도시, 그 도시 한가운데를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갈릴리 촌사람들이 초라한 차림으로 웅장하고 화려하고 이 땅의 힘을 자랑하는 황제의 신전 앞으로 지금 지나가는 것이죠. 그리고서 그 앞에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지금 이렇게 주님이 물어보시는 겁니다. 인간의 기준으로 보면 되게 초라해 보이는 예수님의 모습이 세상의 부와 힘을 상징하는 황제의 신전 앞에서 그 신전과 지금 대비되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거예요. 거기서 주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지금 너희 눈앞에 이 거대하고도 멋지고 화려한 이 도시에 큰 로마 황제를 위한 신전이 있는 너희 눈앞에 이게 보이지만, 그리고 너희 앞에 우리는 지금 어떻게 보면 갈릴리 촌사람 같은 초라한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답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에게 물어보실 때, 주님이 여러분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어보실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대답할 마음의 준비가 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그런데 이를 알게 하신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라고 또 말씀하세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고난을 받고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었다 그랬어요. 이렇게 붙들고 예수님 정신 차리세요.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절대 안 됩니다. 주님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과 공생애를 같이 하고도 베드로가 기대했던 예수님, 제자들이 기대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고난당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 로마를 뒤집어 엎고 정치적인 자유를 가져다주고 권력을 잡으셨을 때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모두 한 자리씩 얻고 싶은 마음이 그들 마음에 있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칭찬을 받고 나서 그 바로 뒤에 예수님께 혼나요. 예수님 무슨 말이십니까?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베드로 혼내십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베드로야 썩 비켜라. 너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로마와 같은 이 땅의 삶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실 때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물으실 때 흔들리지 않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대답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그만큼 우리가 주님을 알고 있나요? 정말로 이렇게 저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이 건물, 이 큰 건물, 물론 저희는 여기 조그맣게 예배를 드리지만 이 큰 건물 한켠에 남루하고 초라한 차림에 예수님이 이 앞을 지나가시면서 너희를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어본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하냐 하는 것이죠. 그만큼 주님을 깊이 알지 않는다면 우리가 마음에 정말 진심을 다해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과 상관없이 주님을 주로 고백하는 일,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하는 지금 물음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자주 나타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제자들의 무지입니다. 주님을 아는 것 같지만 잘 몰라요. 그래서 엉뚱한 대답을 하고 주님을 눈앞에서 보면서도 의문을 갖고, 심지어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제자들의 고향집으로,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나서 제자들이 고향집으로 돌아가죠. 엠마오 마을로 가고 갈릴리에 고기 잡으러 갑니다. 옛 삶으로 돌아갑니다. <coughs> 제자들은 그때까지도 주님을 잘 몰랐어요. 주의 말씀하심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제자들이 어느 시점에 주님을 바로 알게 됩니다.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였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주님을 바로 알게 됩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고 주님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그들의 속사람이 달라집니다. 사도가 되고 증인이 되었습니다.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바로 알고 나서 그들은 흔들리지 않는 성도가 되었고, 흔들리지 않는 증인이 되었고, 흔들리지 않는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주님을 바로 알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아셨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다니셨어요. 우리를 아시는 주님 때문에 우리도 주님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를 아시는 주님이 자신을 먼저 우리 가운데 보이심으로 우리도 주님을 알게 되었어요. 주님을 만나면, 주님을 바로 만나면 흔들리지 않게 되죠. 주님을 바로 만나는 일, 주님을 바로 아는 일, 그래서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을 바로 아는 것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아는 것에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7장 3절 제가 읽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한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성경에서 오늘 본문과 같이 안다는 것을 말할 때 추상적으로 단지 개념으로만 아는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길을 가다가 몇 번 얼굴을 마주쳐서 그 사람이 어디 사는지를 아는 이런 단순한 지식이 아니에요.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에요. 성경의 지식을 그냥 달달 외워서 답을 기계적으로 말하는 그런 앎이 아니에요. 만나서 함께 교제하고 인격적으로 알아가고 개인적으로 친밀하게 아는 그런 앎인 것이죠. 가족이 되어 아는 것이고 부부가 서로를 아는 것처럼 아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아는 하나님의 앎이고 우리가 알아야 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로 주께서 아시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안다 하는 것이죠. 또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도 아는 그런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아는 사람입니까? 모르는 사람입니까? 우리 주원이는 주님을 알고 있나요? 우리 예수님을 알고 있나요? 네. 저희 주원이가 가끔 유치원 가서 친구들한테 너 예수님 알아? <laughs> 너 예수님 알아? 이렇게 친구들에게 물어본대요. 그러면 아, 예수님 알아. 예수님 들어봤어. 근데 그 앎보다 더 깊은 예수님을 알아? 하고 물어봤을 때 아, 나 정말 예수님을 알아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앎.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특징이 오늘 본문에 보면 나타나요. 무엇이냐면 무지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세상의 것들에 종노릇하면서 거기에 자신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8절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하나님이 아닌 자들이라고 하는 말을 표준 새번역은 하나님이 아닌 것들이라고 번역하였어요. 공동 번역은 하나님이 아닌 신들이라고 번역했어요. 이것을 본문 9절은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10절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지킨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호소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주님을 알고 더욱이 주님이 너희를 아시지 않느냐. 그런데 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그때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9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고 하느냐. 갈라디아 교인들이 흔들리고 있어요. 율법의 종노릇하고 육체의 종노릇하고 세상의 종노릇하는 옛 삶에 흔들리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들에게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아시고 너희가 하나님을 알지 않느냐. 그런데 왜 흔들리느냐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 교인들은 유대교와 율법주의에 흔들렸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들을 향해 호소하면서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이라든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라고 하는 이교주의적인 용어를 사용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던 옛 삶으로 돌아갈까 걱정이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교든 율법주의든 이교주의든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과 상관없고 믿음과 상관없고 구원과 상관없는 것이라면 모두 우리를 종노릇하게 한다는 거예요. 육체의 종을 만들고 율법의 종을 만들고 미신의 종을 만들고 세상의 종을 만들어서 우리를 생명 없는 자 만드는 것 다 똑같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해하기에는 지금 너희들이 흔들리는 그 유대교와 율법주의는 이전에 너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 따르던 그것과 똑같은 것이라고 이해시키기에 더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도 이 물음 앞에 정직하게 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린 하나님을 바로 알고 있는가? 얼마나 알고 있는가? 우리를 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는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는가 하는 물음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이 우리의 기대만큼 빨리 나타나지 않고 세상 사람들처럼 어깨에 힘주고 자랑할 만큼 큰 것들로 나타나지 않고 오래 인내하며 열매를 맺는 말씀의 삶, 성화의 삶보다는 뭔가 빨리 눈에 띄고 확인되고 손에 잡히는 그 무엇을 얻고 싶어서 조급하게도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을 추구하고 따라가려는 것은 아닌가 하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은 약하고 천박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은 약합니다. 죄로부터 건져내고 영적인 생명을 주는 데 있어 무능력하죠. 우리에게 진정한 힘을 공급해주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지간한 과학, 기술, 지식, 철학, 윤리, 도덕 전부 약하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전혀 쓸모없다는 것이 아니죠. 근원적으로 우리를 잘 살도록 도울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결정적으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은 천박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제공해 줄 수 없습니다. 속이 텅 비어 있어서 우리를 존귀하고 영화롭고 부유하게 할 수 없죠. 세상의 초등학문은 우리에게 많은 대안과 조언을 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존귀하게 해주는 것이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궁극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의지할 만한 것이 못 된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이 멸망하는 것은 돈이 없어서도 아니고 힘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4장 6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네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혹시 우리 가운데 한 발은 주님께 한 발은 세상에 걸쳐놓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렇게 살아가는 순간순간 살아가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는 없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은혜도 경험하고 체험도 하고 그래서 내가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뭔가 빨리 나타나지 않아 내 마음에 실망감이 들어 혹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질문도 해보게 됩니다. 매너리즘에 빠진 듯한 지금의 순간들, <coughs> 이 순간들을 접고 멈추고 이전의 내 방식대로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갈등하는 마음들이 생길 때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럴 때마다 더욱 우리가 하나님 알기를 힘써야 합니다. 나 자신의 중심을 다시 잘 들여다보고 하나님 알기를 힘써야 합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 바로 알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삶도 바로 서게 될 것입니다. 출애굽이라고 하는 말을 영어로 엑소더스라고 합니다. 이것은 엑스호더스라는 헬라어에서 온 말입니다. 엑스는 밖으로라고 하는 전치사고 호도스는 그 길입니다. 그러니까 그 길 밖으로라는 뜻이죠. 그 길이 어딜까요? 애굽에서 종노릇 하던 길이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던 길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하시고 종노릇 하던 곳에서 건져주셔서 그 길 밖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셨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새로운 길로 인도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옛삶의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광야에서 자꾸 애굽을 돌아보고 애굽을 향하여 마음을 돌이키려고 했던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걸음이 우리의 믿음의 걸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인 것입니다. 기독교의 믿음은 자기 확신이나 신념도 아니고 통계나 확률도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내용 되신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있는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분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면서 온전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 이것이 기독교의 믿음의 기초가 되는 것이죠. 기독교의 믿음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바로 설 때 우리 자신도 바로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믿음의 크기도 커지고 하나님을 알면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헌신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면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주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알아갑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신 말씀, 그 기록된 말씀을 읽고 듣고 또 그 말씀이 문자로 그치지 않고 성령의 손에 붙들려 우리의 가슴 속에 적용되고 경험되는 그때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말씀에 기초하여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 주님을 알게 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과 만나고 주님을 알아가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는 우리의 삶에서 주님께 시선이 머물러 있을 때 주님을 알아가는 것이죠. 주님을 알면, 주님을 바로 만나면 우리 자신을 바로 보게 되고 그리고 우리 자신을 새롭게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다 가면 하나씩 쓰고 살아갑니다. 그것을 벗겨보면 다 비슷하죠. 예전에 저희가 신림동 살 때 저희 아내에게 들은 얘기입니다. 아내가 하루는 버스를 타고 서울대 입구역에 나가는 길이었습니다. 서울대 정문 정류장에서 서울대생으로 보이는 20살, 21살 청년들이 운동을 하고 우르르 버스에 탔습니다. 버스에 탈 때 버스 카드를 찍는데 어른들은 삑 하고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청소년은 삐빅 하고 소리가 납니다. 한 명씩 버스에 타는데 삑, 삑, 삑. 그런데 어떤 청년이 버스를 탔는데 삐빅 하고 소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때 그 무리들이 아우성을 칩니다. 오, 삐빅. <laughs> 우와, 개 부러워. 막 이랬다는 거예요. <laughs> 그냥 부러우면 부럽지 개 부럽답니다. <laughs> 제가 어렸을 때 서울대 그러면 뭔가 어른스럽고 <laughs> 되게 고상하고 이렇다고 생각을 했는데 삐빅 소리를 막 오 삐빅 개 부러워 이렇게 부러워했다는 거예요. 근데 잘 보면 우리가 다 그래요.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다 고상해 보이고 다 뭔가 되게 품이 있어 보이고 근사한 사람 같지만 다 그 가면을 벗겨보면 다 우리의 속내는 다 비슷하다는 것이죠. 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제가 이번에 <coughs> 코로나 때문에 일주일 동안 집에서 이렇게 머무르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참 저의 연약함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 저 연약함, 내가 참 이런 연약함이 있구나. 아, 나의 사역에도, 나의 삶에도, 나의 모습에도, 환경에도 아, 이런 연약함들이 있구나. 하나님 참 이런 연약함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그 하나님 이런 연약한 저를 통해서 하나님 무엇 하시려고 합니까? 우리 더불어삶교회에서 통해서 무엇 하시려고 합니까? 우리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그 마음에 예전에 하나님 제게 주셨던 그 마음들이 문득 떠올랐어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 되는 것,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 그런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다 그래요. 우리 연약하지만 한꺼풀 다 벗겨보면 연약하고 참 부족함이 많고 주의 긍휼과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인데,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통하여 무슨 일을 하길 원하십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동일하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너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것이 나의 기쁨이야. 내가 너를 기뻐해. 내가 너를 즐거워해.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생각하면 가슴 한켠이 뭉클해집니다. 주님 더 알기를 소망하고, 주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고, 내 평생의 소원 주님 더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매일매일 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의 속사람을 발견하는 기쁨입니다. 복음은 이 기쁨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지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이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 모두 이 기쁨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우리 모두는 주님께서 아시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있기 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마음에 품으시고 오랜 세월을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귀한 생명을 경험하고 맛보게 될 그날을 예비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찾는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서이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름도 없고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아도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우리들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셨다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은 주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주목하여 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주목하시는 주님께 우리도 우리의 시선을 떼지 않고 주님 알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곳을 보지 않고 주님께로 향하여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큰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감화 역사하심이 이제 주님 더 깊이 알기를 소망하며 주님과 동행하여 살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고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더불어삶교회 성도들 가정과 일터와 그 모든 거하는 삶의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